서울시설공단이 여름철 집중호우와 태풍 등 자연재해에 대비해 서울시 주요 시설에 대한 특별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. 이번 집중안전점검은 서울시설공단이 관리하고 있는 시민생활과 밀접한 스물네 개 주요 시설에서 지난 오월 초부터 유월 이십육일까지 진행됐습니다. 특별안전점검 대상 시설은 청계천, 서울월드컵경기장, 고척스카이돔, 장충체육관, 서울어린이대공원 등 문화체육 관련 시설과 서울시립승화원, 서울추모공원 등 추모시설입니다. 또한 서울시내 스물다섯 개 지하상가와 열한 개 자동차 전용도로, 백삼십칠 개 공영주차장, 삼십일 개 공영차고지 등에서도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. 서울시설공단은 이번 집중 안전점검을 통해 여름철 풍수해 발생 시 자동차 전용도로 지하차도 침수 예방을 위해 집수정 펌프 가동 및 배수시설 관리 실태를 집중 점검하였고, 이외에도 급경사지, 수해 취약 공사 현장 안전관리와 강풍에 취약한 돌출 간판 및 표지판 등을 중점 점검하였습니다.